한 번만 인증샷. 잠깐만, 잠깐만. 패딩. 오, 멋있어요. 감사합니다.
갔다 올게요.
성훈 씨 잠깐 서서.
바로 나올게요.
멋있어요.
성훈 씨 잠깐 서서 저기 사진기자님들한테 포즈 성훈 씨 포즈 좀 너무 가까워. 아니 사진기자님 거기서 이쪽. 예. 예.
한 번만 인증샷. 잠깐만, 잠깐만. 패딩. 오, 멋있어요. 감사합니다.
갔다 올게요.
네.
감사합니다.
안성훈 씨.
네, 파이팅.
잘생긴 사진에서.
늦어가지고.
예, 괜찮아요. 잘 안 나오네? 잠깐. 아이, 큰일 나지. 이거 사진 때가 졌는데 제일 잘생긴 걸로. 이걸로.
와, 사인도 해주시고 안성훈 씨 역시.
예.
다른 분도 잘 안 해주는데 역시 안성훈 씨 최고.
사진 예민하게 안 나오네. 어쩌니? 아이고, 다시 이상한 색깔 하나 더 가져왔구나.
안성훈 씨 어디 언제나 인성이 최고야.
네, 잘생겼어, <laughs> 인성도. 아, 이게 낫네. 아이.
호구를 머리 나와.
오늘 우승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안성훈 씨
파이팅!
아, 예.